토니안 엄마 재혼 부모님 이혼 트루? 토니안 엄마 식당 어디? 토니안 혜리 결별 정리. 토니안 엄마 재혼 부모님 이혼. 토니안은 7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를 따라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유년 시절은 어머니보다는 아버지와 더 오랜 시간을 보낸 거죠. 토니안이 1살 때만 해도 집이 매우 부했지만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면서 결국 아버지는 단돈 500만 원을 들고 미국행을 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생활도 쉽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미국 생활 당시 토니안은 집에서 잠을 자는 게 이틀에 한 번 꼴이었다. 매일 친구 집에서 잤다. 집 들어가기 싫고 벗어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토니안은 아버지가 매일 술을 마시는 모습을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토니안은 아버지 술 드시는 거 진짜 싫어했는데 피는 못 속이나 봐요. 제가 그렇게 살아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부모님 이혼 때문에 토니안 엄마 재혼 키워드가 포털 사이트 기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 재혼은 안 하셨다고 해요. 토니안 엄마 식당 어디? 토니안 엄마는 강원도 평창에 있는 선비촌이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주메뉴는 송어회라고 하네요. 키읔 언제 기회가 되면 꼭 먹어보고 싶네요. 토니안 혜리 결별 정리. 2013년 토니안과 혜리는 당당하게 공개연애를 시작합니다. 당시 두 사람의 나이 차이 때문에 주위의 시선이 무척이나 따가웠을 것 같은데요. 토니 혜리 나이 차이는 무려 16살이나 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개 연애를 하는 대부분의 연예인들처럼 둘은 얼마 가지 못해 결별을 하고 맙니다. 공개 연애를 발표한 뒤 약 8개월 만에 이별했다고 하죠. 자, 오늘 토니안과 관련된 이모저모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유익한 포스팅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토니안 엄마 식당 어디? 토니안 엄마는 강원도 평창에 있는 선비촌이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주메뉴는 송어회라고 하네요. 키읔 언제 기회가 되면 꼭 먹어보고 싶네요. 토니안 혜리 결별 정리. 2013년 토니안과 혜리는 당당하게 공개연애. 토니안 엄마 재혼 부모님 이혼 트루? 토니안 엄마 식당 어디? 토니안 혜리 결별 정리. 토니안 엄마 재혼 부모님 이혼. 토니안은 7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를 따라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유년 시절은 어머니보다는 아버지와 더 오랜 시간을 보낸 거죠. 토니안이 1살 때만 해도 집이 매우 부했지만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면서 결국 아버지는 단돈 500만 원을 들고 미국행을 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생활도 쉽지는 아버지 술 드시는 거 진짜 싫어했는데 피는 못 속이나 봐요. 제가 그렇게 살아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부모님 이혼 때문에 토니안 엄마 재혼 키워드가 포털 사이트 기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 재혼은 안 하셨다고 해요. 않았다고 합니다. 미국 생활 당시 토니안은 집에서 잠을 자는 게 이틀에 한 번 꼴이었다. 매일 친구 집에서 잤다. 집 들어가기 싫고 벗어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토니안은 아버지가 매일 술을 마시는 모습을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토니안은